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다같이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성막을 봉헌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성막에 사용했던 물목 내용들을 다 보고하고, 이제 사십 장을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사십 장에 보면은 성막을 하나님께 봉헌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출애굽하는 지 일 년 되는 날, 그러니까 이 둘째의 첫째 달 그 달 초하루에 하나님 앞에 성막을 이제 세우는데, 사십 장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막을 세우고 또 성막의 모든 기구와 모든 집기들을 관유를 발라서 성별시키는 참으로 감격스러운 사건이 이제 진행되고 있는 것이 사실 오늘 본문 사십 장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유라고 하는 것은 제사장을 위임할 때나 성물을, 기물을 성별케 하게 사용하는 이 감람유로 만든 거룩한 기름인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가장 감격스러운 시간이고 지금까지의 모든 수고와 노력은 바로 이 시간을 위해서 존재한다라고 할 만큼 헌신과 한마음으로 헌신과 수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 그 성막을 봉헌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봉헌하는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히 임합니다. 오늘 보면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 없는 분이십니다. 영이시기 때문에 눈으로 볼 수 없는데 하나님의 현현, 그러니까 볼 수 없는 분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하게 채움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서 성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참으로 놀라운 경험을 한 것이죠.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셔가지고 구름으로, 빛나는 구름으로 이렇게 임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렇게 쉐키나라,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 그러니까 구름인데 빛나는 구름, 영광, 불, 불꽃 가운데 있는 영광스러운 그 구름이 성막 위에 임하셔서 모세가 감히 성막에 들어갈 수가 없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놀라운 경험을 하면서, 경험을 시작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오늘 보면 삼십육 절, 삼십팔 절 보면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이제 오늘 출애굽기 본문 사십 장 아닙니까? 그럼 사십 장 마무리 장인데, 그런데 출애굽기가 어떻게 끝나느냐면 하나님께 성막을 봉헌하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됐다고요? 광야 생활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광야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가나안 땅으로 출발하기 전에 준비가 필요했는데 그 준비가 성막을 봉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하는 삶이 무엇인가를 준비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광야 생활이 시작되었다라고 사십 장 마지막 장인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광, 이 끝이 아니라 광야 생활의 시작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날 때에 그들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아, 살펴봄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이 광야 생활은 우리의 삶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절 이하를 보면은 성막을 완성하고, 그러니까 성막을 봉헌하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를 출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십육 절에 보면 그게 이제, 아, 민수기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민수기 일 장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지 둘째 되는 날, 그러니까 이 년 첫째 달 초 일 일에 성막을 완성하고, 그리고 나서 한 달이 지난 후에, 그러니까 성막을 오늘 지금 봉헌하고 있는데, 한 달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을 지파별로 계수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이십 세 이상에 된 사람들이 지파별로 제일 앞서 나가고, 그러니까 전쟁의 싸움에 준비된 자를 나가고, 그 뒤로 이제 부녀자들이, 이제 나이 든 사람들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십 세를 중심으로 해서 광야 행진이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삼십육 절 이하에, 그러니까 오늘 삼십육 절 이하에는 민수기하고 연결되는 아주 중요한 모습이 나오는데, 삼십육 절에 보면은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라고 말을 하고, 삼십칠 절에 보면 구름이 떠오르지 아니할, 않을 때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떠오를 때와 떠오르지 않을 때에 그들이 생활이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에 구름이 떠오르면 그들은 행진을 하야 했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멈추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생활을 유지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 이제 텐트를 쳐보신 분들은, 아니 텐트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아, 텐트를 친다는 것이 수고스러움이 많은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텐트를 치려면 광야에 간 그 돌밭 아닙니까? 그럼 그리고 텐트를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이 살려 좀 누우려면 그리고 바닥을 또 평탄 작업을 하고 골라내고, 그리고 또 텐트를 칠 곳에다가 또 어디 매일 것을 매, 그러니까 나무까지도 매고 밑에다가 그 나무 말뚝을 박아서, 쇠말뚝을 박아서 텐트를 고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땡볕이 지는 곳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기 텐트를 치고 또 성막을 치는 일이 굉장히 수고가 많은 필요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아침에 눈을 떴는데 성막이, 성막 위에 구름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아무리 어제 정성을 다해서 닦아둔 터라 할지라도 다 툴툴 털고 빨리 짐을 챙겨야 구름을 따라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몇 번을 하니까 꾀가 생기죠. 이제는 평탄 작업도 대충 하고 줄도 대강 매고 짐 정리는 웬만한 건 풀지 않고 내일 또 갈 건데 그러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다음날 보니까 구름이 안 떠요. 내일 뜨겠지. 근데 일주일이 돼도 구름이 안 떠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한 달이 가고 일 년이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얕은 생활, 이 얕은 꾀로 생활하다가는 이, 이제 그렇게 생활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체질이 바뀌고 기질이 바뀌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가라면 가고 하나님이 서라면 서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점점 주님을 닮아가기 시작합니다. 체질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주도하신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체질이 이렇게 바뀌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 성막의 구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빨리 가든지 천천히 가든지 행진을 하든지 멈추든지 우리의 생애, 여러분의 생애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고 믿는다면 모든 행사를 주님께 맡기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이루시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교인들은 이 교회 밖에만 나가면 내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장사도 내 마음대로 하고 사회생활도 내 마음대로 하고 가정생활도 내 마음대로 하고 인간관계도 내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왜요? 자기 뜻대로 해야 할 것 같아서, 자기 뜻대로 해야 성공할 것 같고 잘 될 것 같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맨날 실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까지 깨지고 쓰러지고 어, 자빠져야 하겠습니까? 언제까지 실패해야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 생활을 하면서 많은 실패가 있었습니다. 사십 년간 광야를 떠돌면서 하나님 앞에 실수와 원망과 불순종의 불신의 삶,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면 자기들 뜻대로 하면 될 것 같아서 자기들 생각대로 돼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 역사의 한 무대에서 하나의 도구로 쓰임받는 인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삶의 주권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걸 알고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아니 우리 어떤 공동체가 또는 이 나라의 한 시대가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인정하면 될 텐데, 우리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처럼 행동하려고 하니까 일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를 쭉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한 후에 행군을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이 행군이 참 더딥니다. 그러니까 안 나가요. 언제까지요? 삼십팔 년 하고 십 개월 정도까지. 행군이 가나안을 향해 나가야 되는데 안 나가고 뺑뺑 돕니다. 가다가 서고 가다가 서고 짜증이 날 정도로 가다가 서기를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안 나가요, 앞으로. 그러다가 그들이 그들의 체질이 바뀌기 시작하고 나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가나안에 가까이 나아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모압 땅에서부터 쭉쭉쭉쭉 밀고 가나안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 신앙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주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복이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증거되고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때부터 이런 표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참 재밌다. 처음에는 예수 믿으려면 힘이 드는 것입니다. 주님 뜻대로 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단계에 있으면 예수님 믿는 것이 재미가 나고 교회 생활하는 것이 재미있고 봉사하는 것이 재미있고 기도하는 것이 재미가 있고 충성하는 삶이 재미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출애굽기 사십 장까지 오도록 귀가 닳도록 들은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 일 장부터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것을 위해서 광야 사십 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명한 대로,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
마지막으로 광야의 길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가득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기 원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의 중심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임재와 상징을, 즉 영광인 성막을 지으라고 했던 것입니다. 모세가 성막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봉헌하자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습니다. 오늘 보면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 보면 구름에 회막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는 동안 언제나 성막을 중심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장소에 머무를 때에는 어떻게 진을 짜냐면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 네, 세 지파씩 텐트를 중심으로 어, 텐트를 칩니다. 진을 구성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 중앙에 있으면 이 출입구를, 텐트의 출입구를 가운데 성막을 향해서 텐트를 치고, 또 성, 이동할 때도 성막이 앞서 나가고 구름 기둥이 앞서 나가고 그 뒤를 따라서 유다 지파가 나가고, 아, 잇사갈 지파가 나가고 스불론 지파가 나가고 루벤 지파가 나가고 므낫세 지파가 나가고 베냐민 지파가 나가고 쭉 진을 치고 따라 나갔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중심으로 두고 살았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들의 삶 가운데 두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어떤 성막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은 참 성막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또한 성령을 부어주셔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구원의 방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셔서 교회를 통하여 우리가 은혜를 받고 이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막을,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나오는 모든 심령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언제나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놀라운 생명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임재하면 생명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을 사모함으로 살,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동행하는 삶을 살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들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의 천사와 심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년내도 날 교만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인내 내 영혼을 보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인내 내 영혼을 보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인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인내 내 영혼을 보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승리하는 방법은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광야 인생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늘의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